노후를 대비한 안정적인 부동산 투자 전략, 중년의 현명한 선택. 일부. 은퇴 후 부동산 투자의 중요성. 나이가 들어가면서 중년의 우리는 은퇴 후의 삶, 즉 노년에 대한 준비에 깊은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젊은 시절에는 소득을 늘리고 자산을 불리는 데 집중했다면 이제는 모아둔 자산을 어떻게 현명하게 지키고 관리하며 안정적인 소득원으로 활용할 것인가가 더욱 중요한 과제가 됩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부동산 투자는 단순히 재산 증식의 수단을 넘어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위한 필수적인 전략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은퇴 후 부동산 투자가 중요한 첫 번째 이유는 안정적인 소득원 확보에 있습니다. 은퇴하면 고정적인 근로 소득이 사라지기 때문에 연금 외에 추가적인 수입원이 절실해집니다. 이때 부동산을 통해 얻는 월세 수익은 매달 꾸준히 들어오는 현금 흐름을 제공하여 노후 생활비의 큰 부분을 담당할 수 있습니다. 이는 예측 불가능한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줄이고 심리적인 안정감을 가져다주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중년의 우리는 연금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는 노후 생활비를 보충하기 위한 든든한 대안이 필요함을 절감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인플레이션 헤지 효과입니다. 물가는 시간이 지날수록 꾸준히 상승하며 이는 우리의 현금 자산 가치를 점차 떨어뜨립니다. 그러나 부동산은 일반적으로 물가 상승에 비례하여 가치가 오르는 경향이 있어 인플레이션으로부터 자산을 보호하는 효과적인 수단이 됩니다. 즉, 부동산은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 우리의 자산을 인플레이션으로부터 지켜주는 방패 역할을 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살면서 물가 상승이 우리의 실질 소득을 어떻게 잠식해왔는지 경험으로 알고 있기에 이러한 부동산의 인플레이션 헤지 효과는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자산 증식의 가능성입니다. 물론 부동산 투자는 항상 수익을 보장하지는 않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꾸준한 자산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좋은 입지를 선점하고 미래 가치를 예측하여 투자한다면 시세 차익을 통해 노후 자산을 더욱 크게 불릴 수 있습니다. 부동산은 단순히 거주 공간을 넘어 우리의 자산을 불려주는 중요한 투자 수단이 됩니다. 중년의 우리는 자녀들에게 물려줄 유산을 마련하거나 더욱 풍요로운 노후를 위한 기반을 다지기 위해 이러한 자산 증식의 가능성을 염두에 둡니다. 네 번째 이유는 심리적인 안정감입니다. 부동산은 눈에 보이는 실물 자산이기 때문에 주식이나 펀드와 같은 금융상품에 비해 심리적인 안정감을 줍니다. 또한 직접 거주할 주택을 구매하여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확보한 뒤 추후 임대 전환을 고려하는 전략은 주거 불안정성에서 벗어나 편안하고 익숙한 환경에서 삶의 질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중년에게 이러한 심리적인 안정감은 노년의 행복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결론적으로 은퇴 후 부동산 투자는 안정적인 소득원 확보, 인플레이션 헤지, 자산 증식의 가능성, 그리고 심리적인 안정감이라는 다각적인 이점을 제공합니다.
이는 단순히 집을 사고 파는 것을 넘어 중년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안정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현명한 노후 설계 전략입니다. 이러한 전략을 성공적으로 실행하기 위해서는 주택 구매 시부터 노후를 염두에 두고 입지 조건을 신중하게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부 해설, 안정적인 임대 수익형 부동산, 월세 통장을 만드는 지혜. 은퇴 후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위해서는 꾸준히 들어오는 현금 흐름이 중요합니다. 이때 안정적인 임대 수익형 부동산은 우리의 월세 통장을 든든하게 채워줄 수 있는 효과적인 투자 수단이 됩니다. 임대 수익을 극대화하고 공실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 어떤 조건들을 고려해야 하는지 중년의 시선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직주 근접과 대중교통의 편리성은 임대 수요를 높이는 가장 강력한 요인입니다. 젊은 세대는 물론 직장인들에게 출퇴근 시간은 삶의 질과 직결됩니다. 주요 업무지구, 대기업 본사, 대형 오피스 밀집 지역 등 직장이 많은 곳과 가까운 단지는 항상 임대 수요가 풍부합니다. 지하철역이나 버스 정류장이 도보거리에 위치해 있고 특히 여러 노선이 교차하는 역세권 단지는 임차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곳입니다. 자가용 없이도 어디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환경은 젊은 세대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이러한 단지는 공실 위험이 낮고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중년의 우리는 자녀 세대가 어떤 주거 환경을 선호하는지 이해하고 그들의 눈높이에 맞춰 투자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둘째, 소형 평형 또는 오피스텔은 임대 수익형 부동산으로 특히 유리합니다. 핵가족화와 비혼주의 확산 등으로 인해 일 인 가구와 이 인 가구 등 소형 가구의 비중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이러한 변화는 소형 평형 아파트나 오피스텔에 대한 임대 수요를 지속적으로 높일 것입니다. 소형주택은 상대적으로 임대료 부담이 적어 임차인 확보가 용이하며 임차인의 교체가 잦더라도 새로운 임차인을 구하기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관리할 부분이 적고 전세 보증금 미반환 등 보증금 관련 분쟁의 위험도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중년에게는 복잡한 관리보다는 간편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다주는 소형주택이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신축 또는 준신축 단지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래된 주택은 수리 및 보수 비용이 지속적으로 발생하여 임대 수익률을 낮출 수 있습니다. 반면 신축이나 준신축 단지는 시설 노후화로 인한 수리 부담이 적고 최신 시설을 갖추고 있어 임차인 선호도가 높습니다. 깔끔하고 현대적인 주거 환경은 임대료를 높게 책정할 수 있는 요인이 되며 공실 기간을 줄이는 데도 기여합니다. 또한 신축 단지는 대부분 체계적인 관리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임대인이 직접 신경 쓸 부분이 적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중년의 우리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유지보수 비용을 고려하여 투자해야 합니다. 넷째, 특정 수요층이 풍부한 지역의 단지 또한 임대 전환에 유리합니다.
예를 들어 대학가 주변은 학생들의 임대 수요가 꾸준하며 오피스텔이나 소형 아파트의 경우 특히 인기가 높습니다. 대규모 산업단지나 연구단지 인근은 관련 기업 직원들의 임대 수요가 많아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형 병원이나 공공기관 주변도 관련 종사자들의 임대 수요가 꾸준한 편입니다. 이러한 특정 수요층이 명확한 지역은 일반적인 주거지역보다 임대시장의 변동성이 적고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섯째, 생활 편의시설의 밀집도도 임대 수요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대형마트, 백화점, 영화관, 병원, 은행 등 기본적인 생활 편의시설이 단지 주변에 잘 갖춰져 있다면 임차인들의 주거 만족도가 높아집니다. 특히 젊은 세대는 바쁜 일상 속에서 모든 것을 편리하게 해결할 수 있는 원스톱 라이프를 선호하기 때문에 이러한 편의시설의 접근성이 좋은 단지를 선호합니다. 또한 주변의 공원이나 산책로 등 녹지 공간이 풍부하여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는 단지는 더욱 매력적입니다. 중년의 우리는 임차인의 입장에서 편리함을 고려하여 투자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안정적인 임대 수익형 부동산 투자를 위해서는 직주 근접, 대중교통 편리성, 소형 평형, 신축 준신축, 특정 수요층 유무, 그리고 생활 편의시설 밀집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면밀히 검토한다면 중년의 월세 통장을 든든하게 채워줄 수 있는 현명한 부동산 투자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삼 부 해설, 자산가치 상승형 부동산, 시세 차익을 통한 노후 자산 증식. 은퇴 후 부동산 투자는 단순히 월세 수익을 넘어 자산 가치 상승을 통한 시세 차익까지 기대할 수 있다면 노후 자산 증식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우리의 자산을 불려줄 수 있는 자산 가치 상승형 부동산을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중년의 시선에서 시세 차익을 견인하는 주요 요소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재개발 또는 재건축 가능성이 있는 단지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높은 자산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노후된 아파트 단지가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통해 새 아파트로 탈바꿈하면 주변 시세를 크게 상회하는 가치 상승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재개발, 재건축은 오랜 시간이 걸리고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하지만 중년에게는 장기적인 투자 관점에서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매력이 있습니다. 용적률, 건폐율, 사업성, 주민 동의율 등을 꼼꼼히 확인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거의 경험을 통해 부동산 재개발, 재건축의 위력을 알고 있는 중년에게는 더욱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둘째, 신규 개발 호재 및 인프라 확충 계획이 있는 지역의 단지입니다. 새로운 교통망, 지하철, 고속도로 등 이 확충되거나 대규모 공공시설, 복합상업시설, 산업단지 등이 새롭게 조성될 예정인 지역은 인구 유입과 함께 주택 수요가 증가하여 자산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개발 호재는 단순히 미래의 기대감을 넘어 실제적인 인프라 개선을 통해 주거 환경의 질을 높이고 접근성을 향상시켜 단지의 가치를 끌어올립니다. 중년에게는 이러한 장기적인 지역 발전 계획, 부동산 투자는 단순히 좋은 매물을 고르는 것을 넘어 세금 및 법률적 측면을 반드시 면밀히 검토해야 합니다. 이를 간과할 경우 예상치 못한 세금 폭탄을 맞거나 법적 분쟁에 휘말려 큰 손실을 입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년에게 특히 중요한 세금 및 법률적 고려 사항들을 살펴보고 꼼꼼한 준비가 어떻게 성공적인 투자를 이끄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주택수에 따른 세금 변화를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에서는 다주택자에 대한 세금 부담이 점차 강화되는 추세입니다. 양도소득세, 종합부동산세, 취득세 등 주택수에 따라 적용되는 세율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 주택자가 일정 기간 실거주 후 양도할 경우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지만 이 주택 이상을 소유하게 되면 양도소득세 중과 대상이 되거나 종합부동산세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택 구매 전 자신의 현재 주택수와 미래 주택 보유 계획을 고려하여 세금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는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세금 문제가 노후 자산에 미치는 영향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에 철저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둘째, 임대 사업자 등록의 장단점을 신중하게 비교해야 합니다. 주택을 임대할 계획이라면 임대 사업자로 등록할 경우 취득세 감면, 재산세 감면, 양도소득세 감면 등 다양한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임대 의무 기간 준수, 임대료 증액 제한, 임대보증금 보증 가입 의무 등 여러 의무 사항이 따릅니다. 또한 임대사업자 등록주택은 매매가 제한될 수 있는 등 재산권 행사에 제약이 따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투자 목적과 상황에 맞춰 임대사업자 등록 여부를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세금 혜택과 의무사항을 꼼꼼히 따져보고 전문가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가장 유리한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임대차 계약 관련 법규를 숙지해야 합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은 임차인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한 법률이므로 임대인은 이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계약 기간, 임대료 증액 제한, 계약 갱신 청구권, 보증금 반환 등 임대차 계약과 관련된 주요 법규를 정확히 알고 있어야 임차인과의 분쟁을 예방하고 원활한 임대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전세보증금 미반환 문제 등은 임대인에게 큰 부담이 될 수 있으므로 관련 법규를 철저히 준수하고 필요한 경우 보증보험 가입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법률적 지식 부족으로 인해 손해를 보는 일이 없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넷째, 법률 전문가와의 상담 필요성을 인지해야 합니다. 부동산 관련 세금 및 법률 문제는 매우 복잡하고 전문적인 지식을 요구합니다.
따라서 주택 구매 전, 그리고 임대 전환을 결정하기 전에 반드시 세무사나 변호사 등 법률 전문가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최적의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예상치 못한 위험을 줄이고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최대한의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중년에게는 이러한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지혜가 더욱 중요합니다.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다섯째, 부동산 관련 정책 변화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정부의 부동산 정책은 시장 상황에 따라 수시로 변화합니다. 세금 정책, 대출 규제, 임대차 관련 법규 등은 부동산 투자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관련 뉴스와 정보를 꾸준히 확인하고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정책 변화를 미리 예측하고 대비한다면 위험을 줄이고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중년의 우리는 끊임없이 학습하고 정보를 습득하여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노후를 위한 부동산 투자는 세금 및 법률적 측면을 철저히 고려해야 합니다. 주택수에 따른 세금 변화, 임대사업자 등록의 장단점, 임대차 계약 관련 법규, 전문가 상담, 그리고 정책 변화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은 중년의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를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이러한 지식과 준비를 통해 안전하고 효율적인 자산 관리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 부 해설, 리스크 관리와 포트폴리오 다각화, 안정적인 노후를 위한 분산 투자. 부동산 투자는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지만 동시에 여러 리스크를 동반합니다. 따라서 리스크 관리와 포트폴리오 다각화는 안정적인 노후를 위한 부동산 투자의 핵심 전략입니다. 한 곳에 모든 자산을 집중하기보다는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하여 위험을 줄이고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중년의 시선에서 이러한 리스크 관리와 분산 투자의 중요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공실 위험 관리입니다. 임대 수익형 부동산의 가장 큰 리스크 중 하나는 공실입니다. 임차인을 구하지 못하면 월세 수익이 발생하지 않아 오히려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공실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는 앞서 언급했듯이 임대 수요가 높은 입지 조건을 갖춘 단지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주변 시세에 맞는 적정한 임대료를 책정하고 임차인과의 원활한 소통을 통해 장기 거주를 유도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필요하다면 전문 임대관리회사에 위탁하여 공실 위험을 줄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중년의 우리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위해 공실 위험을 최소화하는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둘째, 금리 변동 리스크 관리입니다. 부동산 투자는 대출을 활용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금리 변동은 투자 수익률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금리가 인상되면 대출 이자 부담이 커져 수익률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금리 인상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감당 가능한 수준의 대출을 활용하거나 변동 금리보다는 고정 금리 대출을 고려하는 등 금리 변동 리스크를 관리해야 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급격한 금리 변동에 대비하여 안정적인 재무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부동산 정책 변화 리스크 관리입니다. 정부의 부동산 정책은 시장 상황에 따라 수시로 변화하며 이는 부동산 투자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세금 정책, 대출 규제, 임대차 관련 법규 등이 변경될 경우 예상치 못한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부동산 관련 뉴스와 정보를 꾸준히 확인하고 정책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정책 변화를 미리 예측하고 대비한다면 위험을 줄이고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중년의 우리는 끊임없이 학습하고 정보를 습득하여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해야 합니다. 넷째, 포트폴리오 다각화를 통한 분산 투자입니다. 모든 자산을 부동산에만 집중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부동산 외의 주식, 채권, 펀드, 예금 등 다양한 금융상품에도 분산 투자하여 자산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 자산의 특성과 위험도를 고려하여 자신에게 맞는 비중으로 분산 투자하면 특정 자산의 가치 하락 위험을 줄이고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중년의 우리는 노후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분산 투자를 통한 리스크 관리가 필수적임을 인식해야 합니다. 다섯째, 현금 흐름의 중요성을 인지해야 합니다. 부동산은 환금성이 낮은 자산이므로 급하게 현금이 필요할 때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부동산 투자 외에 일정 수준의 현금성 자산을 보유하여 비상 상황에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부동산 투자 시에도 월세 수익 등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할 수 있는 매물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중년의 우리는 유동성 확보를 통해 예상치 못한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리스크 관리와 포트폴리오 다각화는 공실 위험, 금리 변동, 정책 변화 등 부동산 투자의 다양한 위험 요소를 관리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기 위한 필수 전략입니다. 중년의 우리는 이러한 지혜로운 분산 투자를 통해 노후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고 더욱 풍요롭고 안정적인 노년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육 부 해설, 중년의 현명한 선택과 장기적인 안목, 노후 설계의 완성. 노후를 대비한 부동산 투자는 단순히 집을 사고 파는 행위를 넘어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안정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현명한 선택이자 장기적인 안목이 필요한 과정입니다.
중년의 시기에 이러한 투자를 성공적으로 이끌어내기 위한 지혜와 마음가짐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자신의 상황에 맞는 투자 전략 수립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투자 전략이 적용될 수는 없습니다. 자신의 현재 재정 상태, 건강 상태, 투자 목표, 위험 감수 성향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투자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무리한 대출을 받거나 자신의 능력을 벗어나는 투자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중년의 우리는 현실적인 상황을 냉철하게 분석하고 자신에게 맞는 속도로 투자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둘째, 전문가의 도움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부동산 투자는 복잡하고 전문적인 지식을 요구합니다. 따라서 세무사, 부동산 전문가, 재무설계사 등 관련 분야 전문가의 도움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받으면 예상치 못한 위험을 줄이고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최대한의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